1오억 원을 코앞에 둔 찰스. 사회자는 그에게 마지막 well, 문제를 던집니다. Uh, followed by 100 zeros is known by what name? Google. Megatron. Gigabit. n a n o m o l e 찬스도 다 써버린 그는 과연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요? 맨사 회원의 직업 군인인 찰스는 사실 퀴즈와는 무관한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아내 다이애나와 그녀의 가족들이 퀴즈강으로 매주 동네 퀴즈 대회에 나가기도 했었는데, 이런 그들이 우연히 보게 된 TV 프로그램이 바로 '100만 장자가 되고 싶나요?'였습니다. 영국의 실제 방송국 ITV에서 이제껏 본적 없는 퀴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다며 제작한 것인데, 참여자에게 전화 찬스, 관객 찬스, 진행자 찬스, 보기 4개 중 2개를 지워주는 50대 50 찬스까지 여러 혜택을 주며, 참가자 혼자 문제를 풀 때는 시간 제한 조차 없애 버렸고 심지어 5섯 문제 이후부터는 정답을 틀려도 최소 5천만 원 정도의 상금은 가져갈 수있기에 참여자의 리스크도 적었습니다. 누가 봐도 개이득인 퀴즈쇼이기 때문에 방송국 역사에 남을 정도의 시청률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19 million 19 million that h r d the population a 온 나라가 퀴즈를 맞추는데 혈안이 된 상황에서 다이애나의 오빠 에이드 리엄은 가족 중 최초로 방송 출연자로 선정됐는데, 출연자로 뽑히기 위해선 방송국에 전화 퀴즈를 맞춰야 했기에 출연자가 된 것만으로도 꽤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laughs> 문제는 방송에 출연한다고 누구나 100만 파운드 퀴즈에 기회가 주어지는 게 아닌데, 우선 출연자들끼리 '빠른 손가락'이라는 게임을 해야 했습니다. 이 게임은 정답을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맞추는 것이 관건이었는데, 다른 출연자들을 모두 이겨야만 100만 파운드 퀴즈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 긴장한 에이드리엄은 이 단계에서 광탈했는데, 여유롭게 빠른 손가락을 이겨 결승에 진출한 것은 그의 옆에 앉아있던 한 여성. 그녀는 퀴즈쇼 직전에 에이드리엄과 함께 식사를 했었는데 이 식사 자리에서 중요한 정보를 줍니다. 바로 퀴즈쇼에 출연부터 전화 찬스까지 조직적으로 도와주는 비밀스러운 인물이 있다는 것. 첫 번째 광탈 이후 에이드리엄은 곧장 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 남자가 헤디스트로였는데 그는 100만 장자가 되고 싶나요의 허점을 파고든 것이었습니다. 방송국의 전화 퀴즈는 같은 문제를 여러 번 돌려 쓰기 때문에 문제 은행을 만들어 미리 준비가 가능하다는 점. I'm going to s a and... 전국의 퀴즈 강들이 모여 있는 프리하우스에서 퀴즈 연습 뿐 아니라 전화 찬스도 도와주며 같은 번호로 출연자들이 반복해서 전화하면 의심을 살수 있기 때문에 번호도 여러 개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정말 꿀 같은 설계였지만 문제는 가격. 25 아. 사업이 망하며 상금 1 0 0만 파운드 전부가 필요했던 에이드리엄은 이를 듣고 거절합니다 그 후에 그가 선택한 방식은 노력만이 살 길이다 였는데 직접 빠른 손가락 연습장치까지 만들어 미칠 듯한 연습 끝에 무려 3번이나 더 출연자가 되었고 드디어 네 번째 출연 만에 결승전에 진출했지만 32,000파운드가 그의 한계였습니다. 32 uh, 빠른 손가락 게임까지는 몇 번이고 나가도 괜찮지만 결승전에 올라온 사람은 다시는 출연을 못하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문제 은행과 연습 도구 모두를 동생에게 넘겨주며 희망을 걸어봅니다. Now, you, 오빠의 바람을 이루어 줘야겠다고 생각한 다이애나도 철저히 퀴즈 쇼를 준비했고 결국 결승에 진출하는데 찬스도 거의 다 써봤지만 다이애나도 32,000파운드까지가 한계였습니다. 그런데 벌써 방송에만 다섯 번 출연한 에이드리엄. 그리고 그의 동생, 다이애나가 결승전에 진출한 것을 본 방송 관계자들은 퀴즈쇼의 참가자들에 대한 의심을 시작합니다. We did really think we may have a problem 방송국의 경계가 조금 더 사범해진 상황에 다이애나의 가족들은 아직도 퀴즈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다이애나의 남편 찰스를 출연시키고자 했는데 전화 퀴즈를 맞춘 찰스도 곧이어 퀴즈쇼에 출연하게 됩니다. 퀴즈쇼의 첫 출연인 것 치고는 손쉽게 빠른 손가락까지 통과한 그는 결승전에 올라오는데 다이애나의 결승전에는 에이드리엄이, 찰스의 결승전엔 다이애나와 에이드리엄이 온 것을 보고. 방송국에선 다시 의심의 레이더가 켜진 상황 하지만 나오는 문제마다 어려움을 겪는 에이드리엄의 모습과 몇 문제 풀지도 않았는데 대부분의 찬스를 써버렸기에 다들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는 마지막 문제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I t 15억 원에 달하는 상금을 눈앞에 둔 상황에 이번에도 찍신 강민만을 믿고 있던 찰스는 정답을 골랐고. 진짜로 100만 파운드의 주인공이 됩니다. Just o 모든 게 의심스러웠지만 증거가 없었기에 방송은 그대로 끝이 났는데 이때 사운드 엔지니어가 제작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방송 내내 누구보다 소리에 집중했었던 그는 찰스가 난항을 겪는 문제마다 들렸던 기침 소리를 제시합니다. 문제는 그들 사이에서도 편히 갈린 것 직접 찰스와 다이애나를 만나고 온 직원은 그들이 열성적인 퀴즈 강도일 뿐이라고 했고 심지어 판별을 위해 본 비디오 속 기침소리도 엔지니어가 의도적으로 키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퀴즈 참여자들에겐 지인이나 가족을 부를 수 있는 방청권이 한 장만 부여되는데 다이애나와 에이드리엄이 모두 왔었다는 점도 의심스러운 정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찰스의 퀴즈쇼 우승과 상금을 두고 복종 싸움이 시작됩니다. 역사상 최고의 상금을 걸고 인기를 끈 퀴즈쇼에서 6번의 출연 끝에 100만 파운드를 따낸 에이드리엄의 가족 과연 찰스의 웃음과 우는 실력으로 완성된 것일지 방송국의 의심이 맞는 것인지 왓차의 독점 신작 영국 드라마 퀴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드라마 퀴즈에 대해 딱두 가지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퀴즈는 드라마 속 영국 방송사 ITV. 퀴즈 프로그램 100만 장자가 되고 싶나요? 그리고 우승자 찰스와의 소송까지 실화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2001년에 시작되었던 그들 사이의 소송은 결국 2003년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유죄 판결이 난 찰스, 그리고 공범자로 판결 난 아내도 감옥을 가게 되었고, 그들이 탄 100만 파운드는 물론 총 소송 비용까지 합쳐 115만 파운드를 뱉어내야 했는데, 이후 항소를 통해 벌금은 대부분 감면되었고 찰스의 아내는 감옥 신세도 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판결 이후에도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법적인 혐의점을 찾아 유죄가 나온 것이지만 찰스가 오답을 골랐을 때 방청객에서 아주 작은 소리로 그거 아닌데 소리가 들렸지만 방청객보다 가까우며 찰스와 일면식도 없는 빠른 손가락 게임 참여자들의 좌석에서도 그거 아닌데 소리가 들렸다는 점등 찰스는 우연히 만들어낸 증거에 의해 유죄가 된 것이라는 주장도 많았습니다. 이들의 법정 싸움은 이번 영상에서는 완전히 배제한 드라마의 마지막 화에서 치열하게 그려지며 심지어 증인들도 다수 등장해 시청자의 정신을 끝까지 흔들어 놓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래서 이 드라마를 추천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유료 광고임을 배제하더라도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퀴즈의 강점은 방송사나 찰스 둘중 하나의 억울함만 주장하려 하지 않고 상당히 균형 잡힌 시각을 보여주는데 시청자의 입장에서도 1화를 볼 때는 평범한 퀴즈 강들의 이야기 같다고 느껴지고 2편을 볼 때는 조직적인 사기를 보는 것 같으면서도 3화의 법정 싸움을 볼 때는 이젠 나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유죄 판결이 난 케이스지만 당시의 음성, 비디오 자료, 15억 원이라는 상금이 부담스러웠던 방송국의 상황 조직적인 퀴즈 단체와 접촉한 적이 있었던 찰스의 가족들까지 양쪽의 팽팽한 입장에서 오는 혼란함이 큰 재미 요소입니다. 드라마는 총 3편의 에피소드로 각각 40~50분 분량이어서 부담도 적으니 지금 왓챠에서 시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100만 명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는 일맨 채널에 구독해 주시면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맨이었습니다.